하루 종일 일하고 나서 몸이 지칠 때 집에 돌아와 안마의자에 앉아 피로를 풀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막상 안마의자를 고르려고 보면 종류도 많고 가격대도 다양해서 고민되기 마련입니다. 안마의자는 기본 가격대도 백만 원을 훌쩍 넘기는 고가의 가전이면서 동시에 덩치가 크다 보니 집안의 여유 공간을 충분하게 잡아두지 않으면 오히려 처치곤란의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공간 확보와 더불어 내 경제 사정에 맞는 제품을 사야 후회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별점 오 점 만점을 만족하는 건 물론 쿠팡 로켓 설치 지원으로 설치 비용이나 에이에스에 대한 걱정 없는 안마의자 추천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만 원도 안하는 팔십만 원대 초가성비 모델부터 전국민이 다 아는 바디프랜드의 대표 모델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 소개되는 추천 제품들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제스파 소노디아 듀얼 안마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듀얼 코어 엔진을 장착해 상반신과 하반신을 동시에 혹은 별도로 관리할 수 있는 고급 모델입니다. 쓰리디 마사지 시스템을 통해 상하, 좌우 깊이 방향까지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마사지를 제공하며 특히 목, 어깨, 허리 부위의 강도 조절이 가능해 본인의 취향에 맞는 맞춤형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허리와 다리 부위의 별도 마사지 기능입니다. 다른 안마의자와 달리 상반신과 하반신을 분리해 각 부위를 독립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보다 집중적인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허리와 다리가 동시에 뻐근할 때는 강도를 동일하게 설정해 전신의 피로를 풀 수 있고, 하체 피로가 심할 때는 하반신만 따로 마사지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상하반신을 따로 관리할 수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하체 마사지 기능이 탁월해서 하루 종일 서서 일한 후에 피로가 싹 풀립니다. 라는 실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온열 기능도 탑재되어 허리와 다리 부분에 따뜻한 열감을 제공해 피로 해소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에 사용할 때 특히 유용하며 전신 에어백 시스템이 있어 허리와 다리뿐만 아니라 팔과 어깨에도 부드러운 압박감을 제공해줍니다. 에이아이 체형 인식 기능도 탑재되어 사용자의 체형에 맞춰 자동으로 마사지 포인트를 조정해주는 만큼 제스파 소노디아 듀얼 안마의자는 섬세한 마사지와 다양한 기능을 찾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브람스 올인 안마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L자형 레일 시스템을 탑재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어지는 부드러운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L자형 레일은 인체 곡선을 따라 움직여 목부터 엉덩이, 허벅지까지 전체적으로 밀착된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브람스 올인 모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동 체형 인식 기능입니다. 사용자의 키와 체형에 맞게 마사지 포인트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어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가지 무중력 모드를 제공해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한 무중력 상태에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데, 무중력 모드에서는 체중이 고르게 분산되어 허리나 엉덩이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기 때문에 더욱 편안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마흔여덟 개 에어백 시스템이 다리, 엉덩이, 팔, 어깨 부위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전신 마사지가 가능하며 에어백의 압력 강도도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 중에는 무중력 모드가 정말 편하네요. 마치 몸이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가벼운 느낌이 들어 하루의 피로가 한 번에 풀리는 기분입니다. 라는 후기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기타 엘이디 조명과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마사지 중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음악 감상도 가능해 마사지 중 힐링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디프랜드 팔콘 S입니다. 이 모델은 프리미엄 안마의자로 포디 마사지 시스템과 다양한 자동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포디 마사지는 마사지볼이 앞뒤, 좌우, 상하로 움직일 뿐만 아니라 속도와 압력도 조절 가능해 더욱 섬세하고 깊이 있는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자연요법과 척추교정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어 자세 교정이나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바디프랜드 팔콘 S는 특히 로보워킹 모드가 큰 차별점입니다. 로보워킹 기능은 기존 안마의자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기능으로 마치 사람이 걸어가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다리와 발 마사지 시 발바닥과 발목의 교차 압박을 통해 걷는 것과 유사한 자극을 제공합니다. 이는 다리 전체의 혈액순환을 돕고 오래 앉아있거나 서서 일한 후 발생할 수 있는 다리 부종과 근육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는 데 탁월한 기능입니다. 로보워킹 모드는 단순한 압박을 넘어서 실제 걸음걸이를 모방하여 다리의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발바닥부터 종아리까지 이어지는 에어백과 롤러가 교차로 움직이며 발을 눌러줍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다리 근육 및 장요근을 자극하고 이완시켜 주어 마치 산책을 하며 다리 근육을 풀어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래 서 있거나 운동 후 다리에 피로가 많이 쌓이는 분들과 노약자나 다리 피로를 자주 느끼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팔콘 S에는 두뇌 마사지 모드도 탑재되어 있어 스트레스 해소와 피로 회복에 탁월한데요. 두뇌 마사지 모드는 이마와 목 부분을 부드럽게 눌러주어 마치 머리를 마사지 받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온열 기능과 공기압 마사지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다채로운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스피커와 엘이디 조명까지 갖추고 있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다양한 크기의 사용자를 지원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키가 크거나 체형이 큰 분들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로보워킹 모드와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바디프랜드 팔콘 S는 단순한 안마의자를 넘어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최신 기능의 안마의자 제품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쿠쿠 리네이처 소형 안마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소형 안마의자로 공간 활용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크기가 작은 만큼 이동이 편리하고 좁은 공간에도 배치가 쉬워서 소형 가구가 많은 원룸이나 작은 방에도 잘 어울려요. 하지만 소형이지만 강력한 S라인 프레임을 채택하여 목과 허리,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밀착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에어백 마사지 기능을 통해 다리, 발목, 팔 부위까지도 세밀한 마사지를 제공하며 온열 기능도 탑재되어 따뜻한 마사지를 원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특히 reclining 기능이 탑재되어 등받이와 다리 받침대를 완전히 눕힐 수 있어 휴식 시 침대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소형이라서 성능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작은 크기 덕분에 몸을 더 섬세하게 잡아줘서 만족도가 높아요 라는 후기도 있을 정도로 팔십만 원대라는 저렴한 가격에 컴팩트한 사이즈까지 갖춘 이번 모델은 소형이지만 기능성을 갖춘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휴테크 컴마 안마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쓰리디 마사지 시스템을 통해 근육의 피로를 깊이 풀어주고 마사지 롤러의 강도와 속도를 사용자 취향에 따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body scan 기술이 적용되어 체형과 근육 상태를 자동으로 분석해 최적의 마사지 포인트를 찾아줍니다. 이외에도 휴테크 컴마는 허리와 엉덩이, 다리까지 이어지는 온열 기능이 있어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전신 에어백과 발 마사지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전체적인 피로 회복과 긴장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공간 차지도 크지 않아 집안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요소로도 만족감이 높았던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안마의자 추천 제품 베스트 오를 직접 선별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속 제품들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